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택과 촌집을 전문으로 소개드리는 영천부동산올인TV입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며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영상 말미에 주택 구입 시 꼭 알아두셔야 할 주의사항을 설명해 두었으니 영상을 꼭 끝까지 보신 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외형입니다.
오늘은 영천시 대창면에 소재한 정말 싼 기와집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택의 전체적인 외형입니다. 정남향으로 종일 햇살 가득한 곳에 자리합니다.
주택으로 진입하는
주택으로 진입하는 포장도입니다. 포장도를 따라 내마당에 바로 주차 가능합니다. 주택은 약간의 수리는 필요해 보이나 처마의 서까래 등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주택 내부의 베란다식 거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종일 햇살 가득한 곳입니다. 방은 총 3개로 구성되며 지금 보시는 곳은 첫 번째 안방입니다. 촌집이지만 사이즈가 상당히 크며 층고도 상당히 높아 장롱이 충분히 들어갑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기도 사이즈가 꽤나 크며 층고도 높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주방과 연결된 구조입니다. 주방입니다. 사이즈가 꽤나 큰 편이며 싱크대 등은 교체해야 되겠습니다. 꽤 큰 세탁실 겸 욕실입니다. 변기는 추가로 설치해야 되겠습니다. 본 주택은 경북 영천시 대창면에 소재하며 대지가 도로지분을 포함하여 106평이고 건평은 11평으로 거실과 방세 주방과 욕실 등으로 구성되며 매매 가격은 급매로 몽땅 4천만원에 급매매합니다.
시골 주택 매입 시 주의할 사항입니다. 첫 번째, 무허가, 미등기 건물. 시골 마을에는 예전부터 본인 소유의 토지나 다른 친인척 간의 토지의 건축 허가를 필하지 않고 집을 짓는 경우가 흔하게 있었습니다. 이런 관계로 매입하고자 하는 주택이 건축물 대장이 있는지, 건축물 소유자와 토지 소유자가 동일인인지 등을 반드시 확인하여야 합니다. 두 번째, 무허가나 미등기 건물도 주택으로 인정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허가 건물이란 신고나 허가 없이 지어진 건물이며 미등기 건물은 건축물 대장은 있으나 등기가 되어 있지 않는 건물을 말합니다. 위에서 설명한 두 종류의 주택도 관할 지방자치단체에서 재산세를 부과하고 있어 무허가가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은 조치법 등에 의해 양성화된 경우가 많지만 아직도 시골에는 무허가 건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일반적으로는 무허가 주택도 건물수에 포함되고 있습니다만 양도세 등의 관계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으려면 첫째, 토지의 지목이 대지가 아니어야 하고, 둘째, 건축물 대장, 등기부등본이 없어야 하며, 세 번째로 재산세 부과 대상이 아닌 경우 위 세 가지 요건을 모두 충족할 경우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현재는 허가 없이 건물을 신축한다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아무쪼록 주택 구입 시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아울러 다음번 영상에서는 더욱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